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천종 목사입니다. 어, 여러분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하셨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십일월 셋째 주 순모임 말씀 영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욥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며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욥기 이십오 장부터 또한 이십칠 장까지는 세 친구들과 욥의 논쟁의 마지막 부분을 기록하고 있고요. 오늘 본문 말씀인 이십육 장은 이제 빌닷의 충고와 어떠한 논쟁에 대해서 욥이 답변을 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앞서서도 여러 번 거듭해서 반복하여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욥의 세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같이 그 욥의 고난의 원인을 해석하려고 들었고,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바로 욥에게 원인이 있다라고 그렇게 하나같이 모두가 그러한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욥이 무언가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인과응보적인 결과로서 지금 욥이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욥이 과거에 죄를 지었고 욥이 하나님 앞에서 그릇 행했기 때문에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욥 너가 잘못했고 너의 책임이다 라는 어떠한 이러한 일종의, 어, 지나친 확증 편향에 빠진 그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어, 분명 이것은 어떠한 친구들의 말이 전혀 엉뚱하거나, 어, 비논리적인 말들은 아니었습니다. 타당한 이야기고 맞는 말들이었죠. 어, 그런데, 에, 이렇게 지금 욥의 상황을 단순히 이 보편적인 관점으로 해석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도 욥의, 어, 내용들을, 욥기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알고 있죠. 바로 이 천상에서 일어났던 어떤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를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욥의 상황은 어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서 벌어지고 있는, 또 진행되고 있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와 어떠한 인생에 또 놓여진 상황에 대해서 이 친구들이 그저 그냥 보편적이고, 어, 그냥 그 하나의 관점으로만 바라보려고 하니까 어, 전혀 지금 도무지 욥에게는 어떠한 위로도 되지 않고, 오히려 그 말들이 아무리 맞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대단히 폭력적이고 또 욥에게는 큰 상처와 같은 말처럼, 어, 들릴 수 있는 모습들이 예, 지금 우리가 계속 묵상하는 욥기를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 친구들이 지금 얼마나, 어, 한쪽에 치우친 그냥 하나의 생각에 에, 굳어진 그러한 확증 편향성에 치우쳐져 있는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보게 되는 부분입니다.
어, 이러한 어떠한 친구들의 모습을 통해서 어, 우리의 삶은 어떤가를 우리는 또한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맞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행여나 우리의 어떠한 하나의 경험과 또 하나의 관점에만 어, 치우쳐서 그렇게 때로는 어, 상대방에게 또한 누군가에게 도리어 우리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상처를 주는, 상처를 주는 말들을 하고 있던 것은 아닌지 우리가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맞는 말 같고 그게 나의 경험 안에서는 당연히 이치에 맞고 논리에 맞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어, 모든 상황에서 적용되는 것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하나의 논리로만 모두가 다 설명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무언가 한마디 말을 할 때에도 얼마나 신중해야 될까를 우리는 이 욥기를 내내 묵상하는 가운데 더욱더 많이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런가 하면 또 욥의 입장에서 본다면 욥은 이 고난의 시간을 지나면서 물론 때로는 탄식도 하고 또 어떤 원망 같은 것도 하고 크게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지만, 그러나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서 볼 때 욥은 지금 이 고난의 시간을 지나면서 특별히 더욱 크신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는 그런 욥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욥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아, 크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어, 우리가 어찌 그 하나님을 다 알 수 있겠느냐며 오히려 빌닷에게 반문하는 그런 욥의 고백들을 우리는 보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때로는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나면서 이전에는 알 수 없었던 어, 또 다른 차원의 어떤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과 섭리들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 물론 고난이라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인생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그 고난으로 인해서 더욱더 깊은 차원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분명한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어, 때로는 인생에 원치 않는 고난이 닥쳐올지라도 어떤 힘겨움과 어려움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에 어떠한 어, 자꾸 그 상황을 해석하려 하고 거기서 시험이 들고 거기서 넘어지고 낙심하고 낭망하기보다는 어, 욥처럼 그 고난의 시간을 계속되는 처절한 몸부림 가운데 끝끝내는 어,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고 더 크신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그러한 또 다른 어, 축복의 시간으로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소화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고난은 또 한편으로는 예, 변장하여 찾아온 축복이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욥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고백되는 분명한 한 가지는 우리로서는 감히 그 크신 하나님을, 그 광대하신 하나님을 다 측량할 수 없고 다 알 수 없다는 거예요.
하물며 어린 아이조차도 같은 어떠한 인간이라고 하는 생명의 존재 가운데서 어린 아이라고 할지라도 이 다 큰 장성한 분량의 어른의 생각과 심정과 어떤 그 세상 살아가는 이치를 다 헤아릴 수 없죠. 그게 바로 어찌 보면 어른과 아이의 또 다른 차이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어떤 창조주 하나님과 그의 피조물된 우리의 관계를 따져본다면 뭐 이것은 뭐 말할 것도 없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하려 든다면 어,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한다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우리의 시선으로는 다 해석될 수 없는, 적어도 지금 이 순간에는 다 해석되지 아니하는 때로는 특별한 하나님의 그러한 섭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흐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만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는 날마다 그렇게 십자가 앞에 서고 우리가 믿음으로 서는 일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욥기를 어느덧 오랜 시간 묵상해 오고 있는데 이 욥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고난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졌기를 소망하고, 무엇보다 이 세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한 우리의 어떤 믿음의 언어 습관, 또 상대방을 배려하고 또 공감하고 그런 어떠한 상대방에게 진정한 위로로 그렇게 위로의 마음을 전해줄 수 있는 어떤 우리의 그러한 언어적 습관들이 또 새롭게 세워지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기를 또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의 나눔들을 가지고 특별히 오늘 첫 번째 나눔 질문은 어, 말을 할 때 상황에 알맞게 표현하고 상대방을 공감하고 배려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러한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겠는지 함께 서로가 나눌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고요. 어, 두 번째 나눔 질문은 음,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에 대한 나눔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했을지라도 뒤늦게라도 깨달았던 적이 있었던 여러분 경험이 있다면 그것들 함께 나누시면서 내 생각을 뛰어넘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경륜, 인도하심, 그러한 섭리를 경험했던 일을 서로가 나누면서 또한 믿음의 도전을 얻고 힘을 얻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 상황에 알맞게 표현하고 또 상대방을 공감하는 그런 우리의 창조적 언어, 또 생명의 언어가 우리 입술에 깃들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하나님의 섭리를 겸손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또 수녀들의 형편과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고, 무엇보다 공동체의 예배와 하나됨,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다가오는 주에 함께 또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될 이 너무나도 귀한 수련회, 우리가 벌써 이제 코로나 시기를 이 년 동안 지나면서 꼬박 이 년 만에 수련회를 하게 되는 건데 정말 기대하고 있고 많은 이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 수련회를 위해서도 여러분들 한 번 더 또 순모임 시간에 합심하여 함께 기도해 준다면 어, 매우 큰 또 중보의 은혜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도 우리 모든 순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순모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